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인철 변호사입니다. 아, 자, 오늘은 제가 이제 예전에 진행한 사건 중에서 성공적으로 잘 끝난 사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인철 변호사의 성공사건 시작합니다. 자, 오늘은 어떤 사건인가요?
네, 오늘의 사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.
아, 서울가정법원 사건입니다.
네.
서울 사건이고요. 제 사무실에 찾아오신 분은 원고, 남편 쪽입니다.
남편 쪽이었죠?
예, 남자분이 찾아오셨고요. 아, 원고와 피고 두 사람은 사회적으로 성공한 중년의 부부였습니다.
네.
어, 금전적인 문제나 채무 문제, 이런 문제들로 갈등이 깊었습니다. 근데 이 사건의 쟁점은 자녀 문제와 재산 문제인데요.
네.
어, 자녀는 우리 원고 측 양보를 해서 상대방 피고에게 자녀의 친권 양육권은 지정이 되었고요.
네. 네.
재산은 피고의 투기재산이 많이 있었습니다.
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정 금액 어느 정도를 저희가 재산, 재산 분할을 받은 그래서 잘 해결된 사건입니다.
네. 확인해드리고, 실제 사건이죠? 서울가정법원, 예, 법무법인 리, 어, 최재 변호사님, 저희 이제 삼, 저희 이제 로펌에 계시는 변호사님이죠. 최 변호사님하고 저하고 이제 담당 변호사가 된 사건입니다. 실제 사건이고요. 자, 이 사건도 이제 맞벌이 부부였는데, 어, 굉장히 원피고 다, 어, 뭐 사회적으로 이제 성공한 그런 부부죠. 뭐 직업도 굉장히 좋으시고. 근데 주로 이제 그 갈등의 원인이 뭐였죠? 뭐 채무 문제, 그렇죠? 제, 음, 금전 문제, 채무 문제, 처갓집 뭐 재산 뭐 이런 것 때문에도 많이 이제 문제가 됐다.
금전 문제도 있었고요. 집안의 채무 문제.
이제 좀 그 상대방 아내분께서 좀 재력가 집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런 문제, 왜 가끔 이런 경우 있잖아요. 아, 뭐 드라마에도 나오고 하는데 이제 그 양가 집안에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? 그 재산 재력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 수가 있잖아요. 뭐 남자네 집이 예를 들어서 재벌이다. 아니면 반대로 여, 여성네 집이 뭐 재력가다. 근데 상대방은 그냥 평범한 집안이다. 그러면 이제 잘 사는 경우도 있지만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이제 종종 있어요. 그래서 뭐 무시를 한다고 생각한다든지, 어? 아니면 실제로 무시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. 어. 자, 우리 홍 이사는 어떨 것 같아요? 만약에, 어, 만약에요, 재혼하게 됐는데 재벌 이 세다 부인이.
네. 네. 상대방이 네.
예, 그럼 어떨 것 같아요?
상당히 기분이 좋을 것 같고요.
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왜 좋아요?
아, 일단은 재벌 이 세가 저와 결혼을 해줄까? 일단 그 문제가 있고, 결혼을 하게 되면은 어, 그쪽에서 원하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.
네, 만약에 했다. 우리 홍 이사 왜 어때요? 얼마나 훌륭하죠? 네. 아, 그래? 네. 우리 김대리는 어때요? 만약에, 어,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는데 재벌 이 세다, 삼 세다. 그럼 어떨 것 같아요, 기분이?
근데 뭐 환경이 자라온 환경이 많이 다르다 보니까 <laughs> 좀 박탈감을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음. 음.
상대적 박탈감.
뭐 저도 이제 그 상담하거나 이제 재판 진행하면 가끔 이런 사건이 있죠. 얼마 전에도 이제 사례 왔는데 뭐 상대방, 어?
네, 있었습니다.
상대방이 이제 재벌 이 세다, 재벌 삼 세다. 아, 근데 이제, 아, 뭐 여러 가지 또 걱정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. 이제 물론 그걸, 아, 결혼을 축하해야 될 일이지만 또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걱정도 되시죠. 과연 그 재벌, 어? 아, 집안의 며느리 사위가 돼서 행복할 수 있을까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, 어, 그래서 좀 미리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법도 알아야 돼요. 왜냐하면 이 또 재벌가들은 또 이, 또 이 담당 또 자문 변호사도 또 많고 해서, 어, 굉장히 혹시나 또 문제가 생기면 법적으로 굉장히 불리한 상황에 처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미리 결혼 전이라든지 아니면 결혼 중간에 그냥 변호사의 자문을 받는 게 좋아요. 결혼 생활 혹시 아니면 나중에 뭐 이혼이라든지 재산 문제에 대해서 자문을 받는, 저희가 이제 자문을 해주고도 있죠. 어, 그렇게 이제 자문을 이제 받으면 혹시 있을 수 있는 나중에 이제 어, 불이타라고 하잖아요. 그런 거를 이제 어, 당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이제 변호사의 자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사건은 이제 아내 측 집안이 굉장히 재력가였어요. 그래서 이제 쟁점이 뭐냐면 재산 분할이 쟁점이 되겠죠. 아내 입장에서는 당연히 뭐라고 주장하겠어요?
투기재산이다.
어, 투기재산이다 주장하겠죠. 이거는 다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거다. 결혼 전에 있던 재산, 재산이다. 당연히 그렇게 주장하겠죠. 뭐 저 같아도, 어, 아내 측 변호사는 그렇게 주장을 했겠죠. 자, 하지만 투기재산 같은 경우도 예외적으로 제가 재산분할 대상이 될 수가 있다고 그랬죠. 언제가 된다고 그랬죠?
혼인 기간이 길고 기여도가 있어요.
그렇죠. 혼인기간이 어느 정도 지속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유지관리의 기여도가 있을 때, 아니면 재산이 뭐 증가할 수가 있잖아요. 아, 그래서 본인이 예를 들어서 뭐 남편분이나 아내분 같은 경우에 맞벌이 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뭐 무슨 재벌이라든지 재력가의 그런 재산에 비하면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생활비를 계속해서 부담한다는 거는 그 기여도가 있다는 거예요. 자, 왜냐하면 아무리 재력가 뭐 잘 사는 집이라 하더라도 배우자가 막 흥청망청 써버리고 맨날 뭐 쇼핑이나 다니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? 그 재산이 늘기 힘들겠죠. 감소하겠죠. 근데 배우자가 흥청망청 막 사치고 호화사치하는 게 아니라 알뜰살뜰 막 아껴 쓰면서, 아니면 뭐 심지어는 뭐 재산을 이제 불리기 위해서 같이 이제 협력한 경우에는 그 경우에는 재산분할의 기여도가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잘 주장하는 게 필요해요. 저희도 이 사건에서 이제 굉장히 남편분께서 어, 재산분할의 기여도가 있다는 걸 이제 주장을 입증을 잘 했거든요. 그래서 어, 재산분할을 받았어요. 이제 어, 뭐 퍼센테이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. 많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워낙 재산 규모가 크기 때문에 일정 부분의 이제 재산분할을 받은 그런 사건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, 상대방이 아무리 재력가 집안이다, 재력, 재벌가다, 심지어 재벌가다 하더라도 뭐 다른 배우자가 또 열심히 뭐 가정생활도 하고 내조도 하거나 외조도 하고 또 생활비를 일부 부담하거나 아니면 재산 증식이나 유지관리에 기여도가 있으면 충분히 재산분할 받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인철 변호사의 성공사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